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쌤이에요. 신서유기의 캐릭터 신묘한힘 만들어 볼게요. 얼굴, 글씨, 네임펜, 풀, 가위 준비해주세요. 얼굴부터 접어볼게요. 뒤집어서 네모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펴서 반대로도 네모 접어볼게요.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문접기 해볼게요. 반대쪽도 문접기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문접기 한 상태에서 중심선에 맞춰서 다시 문접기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문접기 한 상태에서 아랫부분을 열어서 그 밑에 부분 보이죠? 여기하고 그쪽 옆에 부분. 자, 오려볼게요. 여기 잘라왔어요. 이번에는 요 부분 있죠? 잘라온 부분에 조금씩 귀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눌러보고 반대쪽 여기도 접어서 귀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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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그 다음에 다 조금씩 접어볼게요. 동글동글하게. 그 다음에 귀 여기 있죠? 여기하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도 접어볼게요. 짜잔! 완성했어요. 눈, 코, 입을 네임펜으로 그려주고 신묘한힘 붙여주면, 꾹 눌러서 붙여주면 짜잔! 완성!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